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이백팔십 면에 있습니다. 받들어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지난주일 우리는 천국문을 열 수 있는 단 한 개의 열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천국문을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열쇠, 그 어느 것으로도 열 수 없는 단 하나의 열쇠는 바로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열쇠를 가지고 사는가 갖지 않고 사는가를 증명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해서 나의 삶이 변해서 삶과 행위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내가 그 열쇠를 가지고 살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고 증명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쇠, 이 열쇠를, 믿음이라는 천국의 열쇠를 내가 가졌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열쇠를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천국 문 앞에 이르렀을 그 순간에도 이 열쇠를 가지고 천국 문의 그 열쇠 구멍에다가 이 열쇠를 꽂아야 하는데, 그렇다면 지금서부터 내가 천국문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과연 어떤 에너지로, 어떤 힘으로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만 이 천국의 유일한 열쇠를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고 혹은 내팽개치지 않고 지니면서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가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내가 이 유일한 단 한 개밖에 없는 천국의 열쇠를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 내가 살아갈 수 있고 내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 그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의지하고 어떤 힘으로 끝까지 살아내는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내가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새로 태어나서 이제 하늘의 열쇠, 천국의 열쇠를 받았는데, 그렇다면 이 열쇠를 받고 꿋꿋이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고통스러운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아무리 바깥에서 나를 쓰러뜨리려는 핍박과 고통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히 이겨내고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의 열쇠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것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슨 소망입니까? 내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킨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에게 천국을 베풀어 주실 거야. 내가 이 천국 열쇠를 끝까지 지키기만 한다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승리하여서 천국 문에 이르게 하여 주실 거야. 내가 승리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에게 저 천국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야 라는 이 소망, 이 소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는 그때에는 결코 나에게 어떤 미래도 없고 내 생에 어떤 은혜도 없고 하나님께서 베푸실 천국에 대한 어떤 기대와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믿음을 갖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에게 천국을 베풀어 줄 것이다. 내가 천국을 받을 수 있도록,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끝까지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끝까지 붙잡아주고 반드시 승리하게 해줄 거야. 너는 그 미래를 바라보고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라. 이 열쇠를 지켜라 하고 소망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 이 소망은 인생이 살아나갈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에너지입니다. 천팔백 년대 초중반을 살았던 기독교 실존주의 철학가인 저 네덜란드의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에서 이 키에르케고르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사람을 죽음으로 이르게 하는 병은 바로 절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망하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완전히 뺏겨버리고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뉴스에서도 바로 이런 뉴스가 났습니다. 저 서해안 쪽에서 한 가장이 아내와 자식 두 명을 자기 손으로 죽이고 스스로도 생을 끊었다 라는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과연 무엇이 그 일가족을 죽음으로 내몰았는가? 그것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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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도 자신에게 어떤 희망도 없다는 그런 절망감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결국 절망하는 순간 인간은 모든 힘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바로 희망이 우리의 삶의 끈을 이어주고 우리에게 살고자 하는 힘을 주는 유일한 에너지요 힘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그 책에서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이 우리에게 왜 오는가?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궁극적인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궁극적인 삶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인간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고 그 절망은 우리를 죽음으로 내몰고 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소망, 희망만이 결국 우리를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시편 사십이 편, 사십삼 편, 이 시편들을 우리는 소망의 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보면은요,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에 똑같은 문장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를 위해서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이 땅에 내려보내주시고 그 아들의 생명까지도 바쳐주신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에 우리는 반드시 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품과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예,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소망할 때 그 소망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베풀 것이고 그 소망이 우리를 결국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요새시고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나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영광의 힘이 되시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첫 번째, 내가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천국의 소망을 베풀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베풀어 주신다는 소망입니다. 두 번째, 어떤 소망입니까? 내가 하나님만 끝까지 붙잡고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든 어떤 고통이든 어떤 박해든 그것을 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내가 어떤 고통 속에서도 반드시 참아 승리하는 삶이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에게 한없는 은혜와 상을 베풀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은혜와 사랑과 선물과 천국에 관한 그런 소망을 품고 살 때 우리는 그 어떤 것도 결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복한 삶에서 급전직하하여서 결국 자신의 나라도 아닌 이방의 나라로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요셉이 자그마치 십육 년 동안이나 아주 처절하고 비참한 그런 종살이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리고 몇 년 동안이나 육 년이 넘도록 그렇게 햇빛 한 점 들어오지 않는 지하 감옥에서 온갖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서도 결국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그리고 그 강대한 나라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든든하게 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자신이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던 꿈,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모두 자신에게 절하는 그 꿈, 자신이 농사에서 거두었던 낯가리를 향하여서 형들이 거두어서 세워놓은 낯가리들이 절하는 그 꿈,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영원한 자리로 이끌어 주시리라는 그 꿈과 소망을 잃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소망을 바라보고 끝까지 모든 것을 참아낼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잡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강대한 나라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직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됩시다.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끝까지 바라보면, 오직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미래를 향한 소망을 품고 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천국의 그 소망 가운데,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이끌어 주시어 세워주시리라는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소망을 품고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소망의 열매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으로 당신의 외아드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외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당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던지셨습니다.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던지신 생명을 기대하는 기간으로 이 사순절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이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받아서 그것을 넘쳐서 많은 이들에게 나누고 베풀어 줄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선택하여 불렀으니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복의 근원이 되어라. 복의 근원이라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끝없이 샘솟는 복의 샘이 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복을 받아서 그것을 넘쳐 흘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흘린 복이 여러 곳으로 퍼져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 이것이 바로 너는 복이 되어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는 내게 복을 주시고 나에게만 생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그 복과 그 생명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그들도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성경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너희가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이웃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하나님, 제가 천국의 이 유일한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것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라는 그런 열매를 하나님께 무엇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까? 바로 사랑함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고 이 사랑을 많은 이들에게 나누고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라고 담대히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바로 이제 유월절 절기 마지막 목요일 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신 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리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명령, 명령하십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셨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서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이 온전하시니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니 그 사랑을 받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 속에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끝까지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세상 마지막 순간, 내가 천국문에 이르러서 천국문을 열어야 될 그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은 오직 이 세 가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내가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천국의 열쇠 믿음. 그, 그리고 그 열쇠를 끝까지 지키면서 천국 문 앞까지 이를 수 있도록 힘을 준 소망. 그리고 내가 하나님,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것을 나 역시 똑같이 행함으로 이 열쇠를 끝까지 지켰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사랑. 이 세 가지는 영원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래, 너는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겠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여, 제가 이 열쇠를 지키기 위해서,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잘했다, 착하고 충성한 된 종아, 내 그 믿음의 열쇠를 가지고 열쇠구멍에 넣어 천국문을 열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유일한 희망인 이 믿음, 천국의 열쇠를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소망이라는 그 에너지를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랑의 열매를 드림으로 천국문을 담대히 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